네, 말씀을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역대상 삼 장 일 절에서 사 장 사십삼 절인데 또다시 아마존이 등장했어요. 그래가지고 도대체 뭐 어쩌라고 예, 막 그런 생각이 막 들죠. 도대체 이걸 어쩌라고. 예. 그래서 이 장대한 여정이 있는데 그냥 제가 한 가지 조언 드리면 이 매일 성경은 어, 우리에게 좀 도움이 될 만한 내용들이 많아요. 그래서 백팔 페이지에서 백구 페이지를 보면 어, 역대상 전체 구조가 드러나거든요. 그래서 혹시 헷갈리실 때마다 이것도 좀 참조하셔서 어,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항상 성경을 읽을 때는 거시적인 측면도 보고 그 안에 디테일한 측면도 봐야 돼요. 그래서 한 구절 한 구절 붙들고 우리가 적용점을 찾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것도 중요한데 일단 성경의 전체적인 부분을 보지 않고 한 구절 한 구절만 보면 우리가 성경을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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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씀을 주신 하나님의 의도와 좀 다르게 해석할 수 있어요. 다르게 해석하면 적용도 다르게 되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좀 주의하면서, 예, 주의하면서, 근데 뭐 주의하라고 해서 너무 조심하실 필요는 없어요. 다 원래 성경은 또 시행착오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에요. 예, 시행착오를 하는 것도 하나님의 뜻이고, 다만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읽으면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역사가 있습니다. 대신 아, 내가 해석 잘한다 이런 교만한 마음이 있으면 어, 좋지 않겠죠. 예, 그래서 성경은 정말 놀라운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역대상 보면 어, 제가 전에도 얘기했지만 그냥 아는 인물들 쳐라고 했는데 저는 좀 아는 인물들이 일단 일 절에 다윗 그리고 어, 맏아들 암논이 나오죠. 암논 하면 우리가 생각나는 사건이 하나죠. 지누이인 다말을 강간한 사건이 생각나죠.
음,
그러다가 압살롬한테 죽습니다. 예, 그래서 어, 둘째는 다니엘이네요. 이 다니엘은 당연하지만 그 선지자 다니엘 아닙니다. 예, 동명이인이 많아요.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동명이인이 많다는 사실을 항상 생각해야 돼요. 구약 중에, 구약 인물 중에 예수도 있어요. 예수. 그 예수님이 우리가 아는 그 예수님 아닙니다. 예, 예, 예수님 아니죠. 그래서 이제 셋째 압살롬. 압살롬 하면 뭐예요? 이제 다말 강간, 이 노일인 다말이 강간당할 때, 강간당한 이후에 그 압살롬이 화가 나서 암논을 죽인 사건이 있죠. 왜냐하면 이제 그 어머니가 갔거든요. 다윗은 아내가 여러 명이었어요. 그래서 어, 그걸 좀 염두에 두셔야 됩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내를 어, 뭐 예루살렘에서 아내를 또 얻었고 또 헤브론에서도 아내를 또 얻었고 그러니까 아내를 얻는 시기가 달라요.
그런.
그래서 자녀도 뭐 여기 예루살렘에서 몇 명 가졌고 이게 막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헷갈리게 해요. 결혼을 좀 한 번만 하지 뭐 이렇게 여러 번 하나 뭐 이 생각이 좀 들긴 하는데 고대 사회는 좀 그랬어요. 예, 그랬어요. 좀 남자가 조금 쓰레기였어요. 약간. <laughs> 예, 아니, 농담입니다. 이것은. 네. 남좀, 그, 그 당시 남존 여비 사상이 있어서. 그 다음에 아도니야도 보이죠. 아도니야는, 아, 솔로몬의 왕좌를 탐하다가 죽임을 당하죠.
음.
그 다음에 쭉 내려가서 이제 좀 잘 몰라요. 쭉 내려갔다가 이제, 어, 헤브론, 그 다음에 솔로몬 나오죠.
음,
예루살렘에서 낳은 아들 중에 어, 시므아, 소밥, 나반, 나단, 솔로몬 이 네 사람은 암미엘의 딸 밧수아의 소생이다. 밧수아는 바로 밧세바입니다. 밧세바. 그러니까 뭐예요? 친구, 그 자기의 신하를 죽이고 그, 그 아내를 빼앗아가지고 낳은 아들이 네 명이라는 거예요.
그렇죠. 음,
자녀가. 예, 자녀가 네 명입니다. 그리고 이제 끝에는 누이 다말이 나오죠. 예, 구 절에.
음,
그러니까 이것을 보면 다윗의 가족은 콩가루 집안입니다. 엄청난 콩가루 집안입니다. 이런 가정교육은 정말 잘못 시켰어요. 다윗이. <laughs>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이 다윗의 가족 중에서 솔로몬을 택하셔서 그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죠. 그 다음에 솔로몬 자손 중에는 이제 우리가 역대 이제 열왕기상하를 읽으면 익숙한 왕들의 이름이 나오죠. 유다 왕국의 초대 왕 르호보암과 아비야, 아사, 여호사밧, 요람. 이들 중에는 선한 왕들도 있었고 악한, 악한 왕들도 예, 있었습니다. 예, 잠시만요. 네, 제가 예, 그렇게 어, 하고 있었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사로잡혀간 우리 십칠 절 중에 우리 익숙한 이름이 나오죠. 스룹바벨. 스룹바벨은 이제 칠십 년 포로 생활 뒤에 이제 다시 귀환할 때 그 귀환한 유다 포로 공동체를 이끌었던 지도자입니다. 스룹바벨이 이제 페르시아 왕에 의해서 유다 지역의 초대 총독으로 임명이 돼요. 예. 그래서 스룹바벨이 이제 들어가서 어, 초대 성전을 세우는 일을 이제 합니다. 성전을 재건하죠. 예루살렘에서. 그리고 나중에 한 백 년 뒤인가 칠십 년인가 백 년 뒤에 느헤미야가 와서 성벽을 재건해요. 예. 그런 이제 일이 있죠. 느헤미야는 이제 유다 족보에 들지 않아서 여기는 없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사 장부터는 열두 지파의 계보들이 나오는데 첫 번째는 유다입니다. 아, 유다가 나오는데 근데 구 절에 야베스, 야베스라는 이름이 꽤 유명하죠. 우리 책에서 뭐 야베스의 기도다, 이렇게 기도해야 된다라면서 좀 유행을 하는데 야베스의 기도는 문맥적으로 보면 우리한테 무엇을 의미하냐면 바로 어, 야, 사실 이 역대기, 역대상 전체의 어떤 주제 중 하나인데 우리의 고통과 반비례해서 우리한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의 신실함을 의지하라는 거예요. 야베스의 기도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다. 야베스는 고통 중에 태어났기 때문에 이름도 고통인데 야베스가 하나님께 구한 것은 바로 하나님은 신실하시고 은혜로우신 분이기 때문에 그 하나님의 은혜로우심대로 나에게 행하소서라는 거예요. 네. 그런 결과로 지경이 넓혀지게 하옵시고 근심이 없게 하옵시고 환난에서 벗어나 어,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그러니까 야베스의 기도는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다가 하나님의 뜻대로 살고자 하는데 고난을 당하죠. 어려움이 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를 그런 환난에서 건지시는 하나님을 내가 의지하오니 주여 주님의 구원이 속히 내 삶 속에 이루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런 기도라고 보면 돼요.
야베스의 기도는, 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하나님이 역사의 주인이 되신다라는 그런 고백이 함축적으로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또 그 다음에 이제 십오 절에 보면 우리 유명한 그 갈렙이 나오죠. 갈렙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었죠. 이 산지를 내게 주시옵소서. 그 약속을 받았어요. 그래서 팔십 살인데 그 유다, 그 헤브론 산지에 그 강력한 적군들을 다 이기죠. 갈렙이 왜 이겼을까요? 갈렙이 뛰어나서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힘을 주셔서 헤쳐나가게 하심을 믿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갈렙이 결국 헤브론을 차지하고 그 갈렙의 아우인 그나, 어, 이제, 이제 누구죠? 그, 그 족, 그 아우 이름이 누구였지? 네, 까먹었는데 그 아우가 초대 사사가 되죠. 네, 옷니엘이죠. 옷니엘. 네, 갈렙의 아우 옷니엘은 초대 사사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뭐 시므온 자손도 나오는데 시므온은 조금 이제 위축되죠. 아무래도 시므온이 이제 레위 형제 레위와 함께 범했던 그 죄악이 여파가 좀 자손들에게 미친 것 같아요. 네, 시므온은 아, 유다 지파에 종속된 지파가 됩니다. 나중에는 그냥 유다 지파에 흡수가 돼요. 네, 지역적으로 봐도 유다보다 남쪽에 있었고 또 다른 이유가 있는데, 어, 땅 분배를 할 때 적극적으로 땅 분배에 참여해서 자신의 땅을 차지한, 어, 이제 지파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유다 지파예요. 그러니까 유다 지파는 갈렙이 이끌었잖아요. 그러니까 갈렙이 신실한 사람이어서, 어, 지파, 땅 분배를 할 때 땅을 적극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차지하려고 해요. 그게 근데 땅 분배의 대부분 지파들이 소극적이었던 이유가 뭐, 뭐, 뭐냐면 그 당시 여호수아가 너희들이 이 땅을 나누어 가져라 했을 때 줬던 땅이 여전히 적들이 있던 땅이었어요. 그러니까 적들하고 전쟁을 감수하고 차지해야 된 땅이라는 거예요. 근데 유다의 갈렙은 전쟁을 감수하고 차지하겠다고 나선 거예요. 용기 있게. 근데 시므온은 지파는 용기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유다 지파가 야, 우리, 내가 차지한 땅 중에 몇 개 좀 나눠줄게. 그래서 시므온이 쫄래쫄래 따라갔어요. 그래서 얘들이 조금 운명이 좀 안 좋아요. <laughs> 그냥 유다의 잠식이 되는데. 그래서 이 전체적인 것을 봤을 때 제가 어제 하고 싶, 나누고 싶은 주제는 뭐냐면, 아, 하나님께서는 그 고통과 고난에 참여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는 자들에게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그 신실함을 나타내시는구나. 네. 그러니까 고통과 고난이 있고 우리 삶 속에 불합리한 여건이 있겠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긍정적인 자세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그런 적극적인 순종의 자세를 가질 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더 복을 주신다. 근데 이렇게 보면 우리가 열심히 하니까 복을 준다 이렇다고 생각하는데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열심히 순종할 수 있는 근거는 뭐냐면 우리의 어떤 성품에 달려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믿음으로 인해서 우리는 적극적으로 순종하게 돼 있다는 거죠. 그래서 순종과 믿음은 같이 갑니다. 절대 따로 떨어지는 게 아니에요. 나는 믿음은 좋은데 순종이 없어. 그거는 이상한 거예요. 그거는 마치 물을 끓였는데 물을 가스레인지에 대고 물이 백 도가 됐는데 물이 안 끓는 거와 같은 거예요. 그럴 수가 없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약속을 믿는다면 그 믿음에 합당한 행함, 즉 적극적으로 하나님의 그 약속을 쫓아가는 삶이 동반되게 돼 있는 거죠. 그런데 그런 약속을 믿고 비록 부족하고 죄악되었지만 살아갔던 인물들이 다윗과 같은 사람들이고 또 솔로몬 같은 사람들이고 그 다음에 스룹바벨과 같은 사람들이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 불완전한 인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그들로 하여금 믿음을 갖게 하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구원의 역사를 이루어 가셨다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적용을 하자면 어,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그 약속을 그 약속대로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도록 더욱 하나님을 의지하자. 그래서 기도와 말씀을 더 우리가 최선을 다하는 이유는 하나님을 더 의지하기 위해서죠. 그래서 기도하실 때 인생이 잘 안 풀려요. 막 힘들고 자녀는 말을 안 듣고 그럼 그것도 하나님께 토로해야 돼요. 주님, 왜 나에게 이런 시련을 주셔가지고 자녀를 <laughs> 그렇게 기도는 너무 점잖게 하시면 안 됩니다. 기도는 어, 굉장히 어, 그래서 우리 다윗의 시편 중에서 막 저주하는 시편도 있잖아요. 원수를 저주해가지고 저놈 아내는 거리에서 몸을 팔게 하여 주시고 자녀는 빌어먹게 하여 주시고 살벌한 저주시가 있어요. 근데 그게 뭐냐면 저주를 하는 게 옳다는 게 아니라 다윗이 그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가감없이 하나님 앞에 자기를 드러냈다는 거예요. 우리가 그 정도로 하나님을 의지해야 된다는 거죠. 어린아이 같이. 그래서 하나님을 이렇게 어, 의지하고 더욱 의지하기 위해서 더욱 기도와 말씀 생활 어, 저부터 좀, 좀 더, 어, 더 성실하게 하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고 그분이 약속하신 그 소망대로 그 소망대로 나를 이끌어. 우리의 소망은 뭐예요? 예수님께서 예수님께서 우리를 통하여 가정을 변화시키고 교회를 변화시키고 더 나아가서 우리 주변에 사랑하는 사람들과 세상도 변화시키는 그런 선한 일들이 우리를 통해서 벌어진다는 그 소망, 그 소망을 붙들고 나부터 주님의 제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나를 변화시킬 수 있도록 주님을 더 의지해야겠다. 그런 믿음을 저부터 더욱 철저하게 가져야겠다. 네, 그렇게 어, 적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곱 시 이 분이네요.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주님께서 우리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주님의 소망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주님, 우리가 믿는 자로서 믿는 자답게 행할 수 있도록 성령이시여 우리의 은혜를 부어주시고 주님을 더욱 사랑할 수 있게 하시고 주님을 더욱 신뢰하게 하여 주시고 주님, 험난한 인간의 인생과 삶과 세상의 역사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여전히 우리를 향한 그 소망을 놓치지 않고 계십니다. 주여, 우리가 주님을 더욱 바라보고 오히려 주님만 더욱 바라볼 수 있는, 그리하여서 정말 인간의 처참한 역사가 기록된 이 역대상하를 통해서도 주님께서 역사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의 역사가 주님의 역사예요. 우리의 역사 속에서 주님께서는 오늘도 역사의 물줄기를 이끌어가고 계심을 우리가 믿고 신뢰하며 주님만 바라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